잠시만, 일단 상현한테 사진 찍자.
어떻게 될까요? 어디서 어디서 찍을까?
아, 지금 준비한다 나. 어, 무거운데?
무거워요, 무거워요. 그렇게 들만 게.
<laughs> 삼십 킬로그램 아닌 것 같은데.
와, 잠깐, 잠깐, 잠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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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야지, 이게 뭐예요?
하나,
이 빼봐, 빼봐.
하나, 둘, 셋.
잠시만, 어떻게, 어떻게?
이 통, 통째로, 통째로 들어서 이제 포대를 빼야지. 통째로 들어야 돼.
넘어가지고
아, 들어도 된다, 들어도 된다. 와. 야, 그림 좋다, 그림 좋다.
참치 배달 왔습니다.
야. <laughs>
다시 찍을게요.
어?
담배가 눈이 있나 봐요.
그러면 참치 오늘 참치 눈물주 하나 먹나?
야, 이게 색깔이 되게 이쁘다.
이쁘다.
어, 이 지느러미 색깔이 어, 아름답네.
그럼 꽃할배TV 여용기입니다. 오늘 우리 직원들 회식하려고 남포동 자갈치에 가가지고 참치가 아주 큰 게 우리 직원들만 회식하고 충분히 먹고 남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 마리 사가지고 오늘 해체하는 거를 갖다가 한번 이리 해보겠습니다. 이쪽으로, 저쪽으로 당겨 보세요. 걸어야 돌아.
그거는 그거는 벌벌 떨고.
응.
이거를 버려가면서 해야 되네.
아니구나. 선생님 전, 그 전체가 나오는 거죠. 선생님 이렇게 딱 들고 이렇게 도마.
한 번만.
우리 먹을 거 아니야, 그냥?
뭐, 그, 요, 일단 폼으로 한번.
냉동도 맛있겠다.
엄청 온데.
오실 때 선생님한테 다이렉트 메시지 보내주세요.
이게 지금 참치. 대박이야.
소주 먼저 따를게.
이 소주.
예민 내려갈게.
선생님이 요즘 술을 좀 끊으셔가지고 많이 안 드신다고. 아, 참치가 진짜 많네 근데.
이거는
엄청 많네.
이 가운데다가 넣으려고.
일단 먼저 한 잔 하는 걸로.
어느 정도가 괜찮냐기보다 저희 이제 선생님 직접 해주는 수준은.
자, 한 잔씩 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여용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응? 난 이거 내 비린 것 같은데.
당연히 필요지 선생이니까.